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삼백사십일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이 면에 있는 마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당시의 통념과 믿음을 완전히 깨뜨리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맞습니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하는 아주 매우 충격적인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는 부자 청년이 주님을 찾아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주님은 오히려 한 가지가 부족하다고 하면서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구원받기 위해 영생을 얻기에 충분하다라고 하는 주님의 답변을 기대했을 텐데 오히려 한 가지가 부족하다 말씀하시면서 듣는 이로 하여금 모두가 다 충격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대화를 다 듣고 나서 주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역시 베드로가 앞장서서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아시듯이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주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특별히 우리들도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의 열두 제자는 자신의 재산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 여러분, 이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제자들이라면 주님의 어떤 답을 기대했을까요? 맞습니다. 제자들은 내심 주님으로부터 다 알고 있다고, 너희가 영생도 얻을 것이고 이 땅에서 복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대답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답을 해주셨습니다. 삼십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삼십 절 중반에는 버린 것에 백 배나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제자들의 기대하던 답입니까? 맞습니다. 정말 기대하던 답입니다. 그런데 삼십 절 상반절이 문제입니다. 삼십 절 중간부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 땅에서 버린 것에 백 배의 복을 얻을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도 약속을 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삼십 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 과정에서 박해를 겸하여 받을 것이다. 이 땅에서 축복을 받는 것 좋은 일이죠. 영생의 복을 받는 것 좋은 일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저 천국이 나의 것이라는 것 좋은 일이죠. 그런데 주님을 믿고 따랐더니 이 땅에서 박해를 받는다? 사실 여러분, 이 말씀도 제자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매우 매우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존경하며 많은 사람들이 환영을 했거든요. 그런데 열두 제자, 아니 초대교회의 수많은 기독교인들, 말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박해 속에서 목숨을 잃어가, 잃어갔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박해를 겸하여 받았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주의 말씀이 실현됐습니다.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들도 그런 상황에 놓일 법한데 어느 누구나 어느 누구나 박해는 피하고 축복만 받고 싶겠지요. 그게 모든 사람들의 마음 아닐까요? 제자들도 그렇고 우리들도 그렇고 박해는 피하고 싶은 것 아닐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박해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예수님 때문에 받는 그 박해는 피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축복만 받는다면야 누가 예수님을 믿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이 땅에서 복만 받기를 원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할지라도 결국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박해도 겸하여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문은 좁은 문이라고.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협착하여서 찾지 않는다고. 더 나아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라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사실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으로 인해 박해받고 있다는 것 혹시 알고 계십니까? 초대교회처럼 무슨 폭력적인 것이나 죽음 같은 그런 박해가 우리에게 임하진 않잖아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상 따져보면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래요. 주일 성수를 위해서 세상의 즐거움이나 여행 포기하시죠? 그게 박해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나의 이익을 조금 포기할 때 있으시죠? 사실 여러분, 그것이 박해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관계를 포기하기도 하시죠? 맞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박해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불법적인 일, 여러분, 그것도 포기하실 때가 있으시죠? 맞습니다. 그것도 박해입니다. 그러니까 넓게 보면 박해입니다. 그러니까 박해라는 것이 나에게 물리적이나 어떤 폭력적이나 어떤 죽음을 위협해서가 박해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박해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베풀고 있는 사탄의 술수이며 유혹이며 박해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겠다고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의 축복 맞습니다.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말할 수 없이 수없이 많은 박해가 우리를 향해 달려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로 한 그 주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이에 우리는 우리 앞에 오는 박해들을 두려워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받는 불이익을 두려워해서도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이겨내기 위해서는 예수님만을 바라면서 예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극복해 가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생의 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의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시 이십칠 절 말씀, 마지막 말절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데 어떤 말씀입니까? 맞아요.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재창조하시기도 합니다. 구원도 허락해 주십니다. 복도 허락해 주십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한 자들을 지켜주시기도 합니다. 인도해 주십니다. 동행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해 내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느 것 하나 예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글자 그대로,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믿으며 우리는 꿋꿋이 당당하게 싸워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하는 박해와 부당한 대우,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포기했던 것까지도 하나님은 갚아주시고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영생의 축복과 이 땅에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결단과 마음을 본받는 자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 어려움과 절망과 고통, 아픔 속에서도 구원해 주셔서 의의 길, 믿음의 길을 똑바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을 우리는 믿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겨 기도로 승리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 사람만 저 사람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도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영생, 이 땅에서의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 수많은 박해와 어려움과 눈물을 흘릴 일이 많이 있지만 그것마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남은 모든 삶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고 도와주실 것이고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꼭 믿으시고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 먼저 기도할 것은 우리도 제자들처럼 주님을 믿고 모든 것을 따라 싸우니 복과 영생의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나 지금 어려움과 고통과 근심과 걱정, 아픔의 문제가 하나님 직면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우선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